머리숱이 많아가지고 빠져도 별로 티가 안 나.
다리 깡 뛰겠는데.
여기는 여기는 좀 비었어 그래.
큰 오빠 머리숱 진짜 많이 폈어. 봤어?
그래서 파마하고 다니는 거지.
이게 요즘 파마 잘 안 하는데 진짜.
대머리는 아닌데 우리 집은 그지 탈모지.
응, 오빠도 무슨 진짜 많이 빠졌더라고.
탈모야. 응.
흥분하게 여기가 보여.
형부도 뭐 머리숱 많 여기는 좀 훤해.
<laughs> 형부는 이제 빽빽한 밀림이지 저 정도면.
그러니까 복 받은 거지.
응.
우리 영규가 머리가 저래.
음, 언니도 머리숱 좀 많은 거잖아.
응, 나도 많아.
응.
근데 우리 영욱이는 탈모가 좀 있어가지고 지금 머리가 많이 빠지고 있어.
음, 나도 머리숱 아직은 많아.
응.
수술했더니 내가 차고 화장실 들어가면 푹 쳐야 돼.
음. 음, 이렇게 예쁜 그림이 참 깔려. 아직 안 먹어본가?
피부 달린 거 없어?